또 많이들 하는 조언이 너무 빨리빨리 답장하는 여자 매력 없어. 진짜 최악이라고 생각드는데 질투심 유발하기.
그러니까 안달 난다고 하는 감정, 그거는 누군가가 아주 skillful하고 나를 조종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사랑할 용기에서 나는 그것, 저 용기, 저 사랑 내가 받아보면 어떨까? 라는 상상이 들게끔 하는 거, 그게 진짜 안달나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.
제 친구가 최근에 소개팅을 했는데 분위기가 지금 너무 좋고 지금 사실 연락을 하고 있는 상태라고 하더라고요. 그런 상태에서 저한테 아, 지금 뭔가 상대방도 호감이 없는 것 같지 않고 나도 이 사람이 좀 괜찮은 것 같은데 좀 어떻게 하면 좀 이렇게 확 끌어당길 수 있을까? 좀 안달나게 할 수 있을까? 이런 걸 좀 물어보더라고요.
나 이 남자 좀 더 나를 좋아하게끔 만들고 싶어라는 고민을 얘기했을 때 여자들끼리 어떤 조언을 좀 주고받는 것 같아요?
저는 조금 더 감정, 정서 표현을 많이 하라고 얘기를 해요. 그러니까 그 정서 표현이라는 게 마냥 뭐 나 너 좋아, 같이 하고 싶어 이렇게 소위 들이대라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어떤 상황들에 대해서 나의 정서를 조금 더 솔직하게 표현을 해보는 거예요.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사 때문에 내가 좀 기분이 안 좋아요. 팀장님이 나한테 좀 지적을 한 게 있어가지고 지금 좀 약간 억울하기도 하고 좀 힘 빠지네. 이게 굉장히 사실 솔직한 언어거든요. 사실 뭐 짜증나, 화나, 빡쳐 이건 좀 약간 대충 말하는 어떤 정서 표현이라고 한다면 내가 억울하고 좀 힘 빠지고 조금 더 정교한 정서 표현들이 있어요. 그런 표현들을 내가 좀 하다 보면은 이게 굉장히 가까워진 느낌이 들어요. 상대방 남자로 하여금. 당연히 긍정적인 표현은 더 크게. 오늘 뭐 너 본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기대되고 좀 온몸이 근질근질거린다. 이런 식으로 조금 더 디테일하게. 그래서 그런 정서 표현을 내가 몇 번씩 이제 한다. 이러면 아, 되게 은근 효과가 되게 좋을 거다. 얘 뭔가 나랑 심적거리가 가까운 사람이야 라고 인지를 하게 하려면 그런 가까운 사람들이 하는 어떤 대화 패턴을 먼저 보여주는 거예요. 어떠신가요?
괜찮네요. <laughs> 오케이, 합격.
또 많이들 하는 조언이 답장 바로바로 하지 마. 시간 텀을 뒀다가 해. 너무 빨리빨리 답장하는 여자 매력 없어 라고들 얘기를 하죠.
이건 불합격 줍시다. 이건 불합격. 카톡을 쓴 지가 10년을 넘었어요. 근데 이제 그 카톡 1, 2분 늦게 오면은 이 여자 나 좀 덜 좋아하고 내가 좀 더 잘해야 돼 이런 생각 안 해요, 남자들이. 1분 만에 답했다가 3분 만에 답했다가 이 사람은 일을 한, 뭐 자기 일이 없나? 왜 3분마다 답장하면 오히려 더 산만하지 않나? 저는 그런 생각도 꽤 했던 것 같거든요. 만약에 신경 안 쓰는 남자야. 그런 거 1도 신경 안 쓰는 남자야. 내가 진짜 공들여가지고 막 밀당해서 시간 조절해놨는데 남자는 1도 신경 안 써. 그러면 이거 지친단 말이에요.
그죠. 나는 너만 바라보고 있는 사람이 아니야 라는 메시지를 주라는 얘기인데, 그거를 카톡 답장 시간으로 내가 표현을 한다면 그게 그 의미로 100% 전달되기가 힘들어요.
맞아요.
대부분 그렇게 전달 안 돼요. 이 사람을 안달나게 하고 싶다라는 어떤 욕구 안에는 사실은 안달이, 이 사람이 나한테 안달이 안 나면 어떡하지? 라는 어떤 두려움이 포함되어 있는데, 거기에 집중하기보다는 내가 오히려 다가가는 쪽에 좀 더 집중을 해보면은 훨씬 더 안달 나는 건 보너스고요. 내 경험 자체가 되게 다채로워지고 굉장히 충만해질 거예요.
좋아한다고 하는 건 좋아하는 사람이 이득이에요. 바다를 좋아하면 바다가 이득이 아니라 내가 이득이란 말이에요. 바다를 좋아하는 내 마음이 있으니까 내가 좋잖아요. 연애도 정말 그렇게만 갈 수 있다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그런 거 있어요. 아, 진짜 최악이라고 생각드는데 질투심 유발하기. 썸 타는 관계인데 막 다른 남자들한테도 인기가 많다라는 거를 돌려서 얘기를 하든 직접 얘기를 하든 이제 그런 거를 좀 해봐라 라는 식의 조언들도 있거든요. 차라리 연애를 할 때 때는 좀 사용하면 재밌을 수 있는데 썸 탈 때?
맞아, 맞아. 연애를 할 때. 이건 거의 장난용?
그렇죠.
장난이나 드립에 가까운 거라고 생각하는데, 장난이나 드립을 면접 때 썼다고 생각하면 돼요.
아, 면접 보러 가서.
면접 보러 가서 자신 있게 하라고 얘기했는데 여기서는 갑자기 드립을 쳐. 그러면 면접관들이 뭐 자신은 있는데 뽑지 않겠습니다 그러잖아요.
주원님은 혹시 어떨 때 좀 안달나나요?
여자가 대화를 해봤을 때 충분히 좀 긍정적인 에너지가 잘 뿜어져 나오는 사람이 있어요. 같은 말도 이왕이면은 좀 밝게 웃으면서 얘기하고 부드럽게 말하거나 사람 기분 좋게 얘기하거나 아니면 분위기를 주도할 때도 좀 좋게 이끌어 나갈 줄 아는 어떤 정서적인 능력이 좀 있는 여자야. 근데 여기서 포인트는 이게 상대한테 다 맞춰준다는 아니거든요. 긍정적인 에너지가 넘치고 잘 웃고 하는데 자기가 싫은 거는 의사 표현을 해요. 근데 감정적이진 않은 것 같아요. 오늘 뭐 같이 2차 갈래요? 하는데 아, 오늘은 좀 피곤해서요. 뭐 다음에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은데요? 하면은 이 여자 나 깐내가 아니라 되게 그게 안 달나요. 그게 아, 조금만 더 하면 내가 잘하면 다음번에는 2차 같이 갈 수 있겠지? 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포인트인 것 같거든요. 근데 이게 이제 밸런스가 약간 무너지면 그렇게 되는 거죠. 그냥 이런 거 없이 비싼 척만 해. 아, 저 2차 싫어요. 이러면 좀 식어요. 그러면 아, 성격 그렇게 좀 까탈스럽네? 아, 좀 부담스럽네? 약간 이렇게 가고, 또 아무 생각 없이 아, 네, 가요 그럼. 이렇게 하면은 또 뭐지? 그냥 자기가 좋아서 가는 게 아니라 시키면 가는 사람인가? 그러면 남자 입장에서 이것도 부담스럽죠.
쉽진 않네요.
<laughs> 쉽진 않아요. 이게 진짜 말로 표현하니까 이렇지 실제로 하려면 좀 그 분위기를 실제로 겪어보고 나중에 피드백도 들어보고 학습을 해야 되거든요. 말로만 가지고 막 여자는 쉬워 보이면 안 돼, 뭐 이건 이렇게 해야 돼, 그렇게 해서 모르죠. 그러니까 안달 난다고 하는 감정, 그거는 누군가가 아주 skillful하고 나를 조종하는 그런 느낌이 아니라 그 사람의 사랑할 용기에서 나는 그것, 저 용기, 저 사랑, 내가 받아보면 어떨까? 라는 상상이 들게끔 하는 거, 그게 진짜 안달나는 포인트인 것 같아요.